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뭐 할 거야?
<laughs> 오늘은요, 비즈 소개! 꿀꿀.
꿀꿀이를 왜 갖고 왔어? 첫 번째 주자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이 친구는 레온입니다.
바지 벗. 근데 바지가 벗겨졌어.
잠깐만, 살이 왜 여기는 안 나와 있지? 내가 잘못 만든 건가?
안 될까요? 근데,
아, 그건 다음, 다음 거로, 다음 거로, 다음 거 뭐 나올까? 뭐로?
안녕하세요. 저는 삐약이에요. 삐약삐약. 그럼 저는 이만 바빠서.
Hello, my name is Cat. 음, 어, 음, 어, 굿바이.
안녕하세요. 저는 수달이라고 합니다.
오늘 왜 이렇게 못생겼니?
따라당, 따라당. 콜트, 콜트는 느끼하다.
음, 멋있어. 느끼해.
느끼하다. 콜트는 느끼하다. 참 느끼하지 않아요. 그럼 이만, 나도 face. Hello, my name is 쌍어레온.
어?
퓨.
음, 나의 스타일이 딱이야. 나의 스타일 딱. 내 스타일 딱.
안 돼! 나가야 해! Hello, my name is 첫째 레온.
어, 너나 나.
Nice to meet you.
어, 너나 나의 짝꿍이야.
축축축축. 어, 수리검 하나 부러졌어. 아, 내 수리검 하나 부러졌어. 어떡해.
어, 이것도 나의 스타일이 꿀꿀.
어, 내 수리검. 전 이만 수리하러 갈게요. 그럼 이만.
아, 잠깐만요.
안녕!
아! 이게 다 너네들 땜.
안녕. 나는 몸통이 분리돼.
아니야, 나 한 번 맞춰볼게. 어, 갑자기 지진이 왜 나지? 어, 안 돼, 안 돼! 내 몸통! 어푸, 어푸. 여기, 육지? 바다 아니야, 여기? 바다요? 아니.
야, 동생, 어디가?
동생이니까 너, 너, 내가 첫째니까 너 나 태우고 가야 해.
응?
아! 으 왜 이렇게 사람다워졌니, 프랭크? 다음 주자, 프랭크. 프랭크입니다.
이상한 프랭크?
난 프랭크예요.
너 프랭크 타입 아님?
그럼 안녕. 도라에몽, 마법의 주자, 도라에몽. 내 주머니는, 내 주머니로 모든 걸 꺼낼 수 있지. 근데 내 주머니 어디로 갔지?
I am.
그럼 이만 내 주머니 찾으러. 도티 앤 잠들의 잠들.
I'm sorry.
도티는 어디로 갔지? 나 초초도 있었는데. 어, 어디로 갔지? 그럼 난 찾으러 이만.
아, 내 얼굴 바뀌었어.
레온 나와라!
레온의 얼굴 등장.
Hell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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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만. 저의 이름은 브라키오예요. 잘 부탁해요. 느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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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릿.
아, 너나 느린 거 아니야? 퍽.
아, 절로 가버려. 어. 나는 보석이야. 나를 가지면 부자가 될 수가 있어. 내 친구 나와라!
야!
너 말고!
네가 내 거야!
너 말고, 너 말고. 내 친구 있잖아. 맞아, 너야. 우리 둘을 가지면 부자가 될 수 있지. 어허허허허허.
음.
마지막은 나야. 나도 분리를 할 수가 있어.
아니야! 나도 있어!
일단 무시하고 나 좀 봐봐. 나도 이렇게 몸통을 분리할 수가 있단다.
근데 너 빠지지 않을까?
이거는 에 여기. 이거는 여기.